아이고, 오셨슈. 김 사장님 얼른 이거 보셔요.
이게 뭐예요? 도로를 깨부수고 미친 거 아닌가요?
저도 뉴스로 봤는데 일억이 이십억 대는 마법을 부리고 있더라고요. 더 중요한 건 도로를 공매로 낙찰받았다지 뭐예요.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요?
기주 가보면 알겠쥬. 김 사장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보시기만 하셔요. 오늘은 충북 청주로 가볼 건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 제끼면 더 많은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주차가 난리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입구부터 차들이 잔뜩 있어요.
내용이 어떻게 된 거죠?
이십 년간 다니던 도로를 공매로 매입한 땅 주인이 모든 통행로를 막아버렸습니다. 충북 청주시 서원구 현도면 중삼리의 한 공장지역 기업체들이 조업 불가로 인해 하루 십사억 원대의 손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해요.
굉장히 많은 금액이네요. 업체가 몇 군데죠?
중삼리 기업체 대책위원회에 따르면 열세 개 기업체의 지난해 세무서 신고 기준 매출액은 팔백팔억가량이고 이를 월로 환산하면 사십삼억 원대, 하루로 환산하면 일억 사천만여 원에 달한다고 해요.
서류상 금액은 그렇지만 피해가 막심하겠어요.
기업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제품을 만들 수도 팔 수도 없는 상황이 계속되면 거래처 관계 악화와 근로자 고용 문제 등 실제 손해액은 점점 더 늘어날 거라고 해요.
직원들은 한순간에 직장을 잃어버리게 생겼네요. 어디 부분을 막은 건가요?
기업체들이 이용하던 두 곳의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를 일 번 도로라고 할게요. 이쪽은 컨테이너나 철제 펜스로 막았고요. 이쪽은 이 번 도로 대형 트랙터로 막아버린 지 꽤 오래 지났지만 통행금지에 대한 해결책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길을 막으면 교통방해죄로 처벌받을 텐데요.
그동안 땅 주인 측은 도로 왼편의 개울 옆으로 일 톤 차만 간신히 드나들 수 있도록 길을 내줬고요. 이곳은 한쪽 귀퉁이가 움푹 패여 있어 사진으로 보듯이 기업체에서 철제로 긴급 보강공사를 하고 통행하는 중이에요. 택배차가 올라갈 수 없어 직접 내려와서 받아가더라고요. 기업체 뒤쪽에 삼 점 오 톤 차량이 다닐 수 있는 도로에 대형 트랙터는 아직도 그대로 길을 막고 서 있어요. 입주 기업체 중 일부는 십일 톤, 이십오 톤 트럭이 원재료와 완성품을 수시로 운반해야 하는데 원재료가 공급되지 않아 정상 조업이 불가능합니다.
그쵸? 공장 규모로 보더라도 소형 제품을 만드는 곳은 아닌 것 같은데.
사실상 조업이 불가능해 직원들은 모두 휴가를 갖고 통행금지가 계속된다면 휴업 신고를 해야 하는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다고 해요. 더 중요한 건 직원들이 휴가 간 사이 일 번 도로 중 일 톤 트럭이 지나갈 수 있는 도로마저 포크레인으로 다 파제꼈어요.
정말 상식이 없는 행동이네요. 딱 현대판 놀부예요. 근데 공매로 땅을 샀다고요?
땅 주인은 일억여만 원을 들여 공매로 땅을 낙찰받았고 다른 필지와 함께 묶어 이십억 원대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해봤는데요. 네 개의 필지를 낙찰받았고 최저가 금액을 모두 더했을 때 일억 천팔백만 원쯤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두 번째 도로는 도로주인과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이 문제의 땅 말고도 공장을 진출입할 수 있는 사유지인 농로가 있긴 한데요. 여기를 트랙터를 가져다 막아버렸어요. 뉴스 기사를 보니 지역 사정에 밝은 전현직 이장과 전직 면장까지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더라고요.
한몫 벌어보겠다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거군요.
근처 업체 관계자의 이야기는 진출입로를 해결해주겠다고 하면서 혼자 공매에 참여해 낙찰받았고요. 결국 땅을 막고 이용하는 기업체에게 많게는 십 배가량 땅값을 부르고 추가 비용까지 내라고 하니 영세업체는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추가 비용은 뭐예요?
과거에 자신의 종중 땅이었고 세 명의 조상님까지 포함해 한 명당 이억씩 추가 비용 내라고 했답니다. 환장어주.
과거에 자신들의 땅이었다는 건 무슨 소리인가요?
오씨 집안의 어떤 분의 토지였는데요. 파산관재로 재산은 압류되었고 그분은 사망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공매로 넘어와 현재의 오씨가 낙찰받고 알박기를 하는 중입니다.
도로 소유자는 뭐하는 사람인가요?
제가 토지대장 및 등기를 떼서 조사해봤는데요. 근처 일 킬로미터에서 음식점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문제가 되는 도로 지분 백분의 오를 한 기업체에게 매매했던 이력도 있었습니다. 토지 등기상에는 비주거용 건물개발 업체에게 가처분이 걸려 있었고요. 갈 때까지 간 사람이더라고요.
속이 타들어가는 기업체들이 너무 힘들겠어요. 대책이 없나요?
이전에 공장을 세울 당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 기업체가 들어왔었으나 소유자가 사망하여 효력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 새로운 소유자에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기업들도 사용료를 낼 생각이 있는데 금액적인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협상이 안 되고 있고요. 대책위에서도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어 법원에 통행방해금지 가처분과 방해물 해체 가처분 신청을 냈다고 합니다. 교통방해로 경찰에 수차례 신고도 해봤지만 뚜렷한 해결책이 없다고 해요. 청주시도 사인 간 문제로 시가 개입해 해결해 줄 방법이 없다라고 했고요. 대체 도로를 개설하려 해도 짧게는 삼 년 정도 걸려 그동안 업체는 버티지 못하고 폐업할 수 있어 차선책으로도 어렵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좋은 방향으로 해결돼야겠네요.
다음에도 새로운 소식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임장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나중에 또 봐요. 천안꿀벌이었습니다.